바람 불면 날아갈까, 상처라도 생길까. 소중한 내 차 관리, 과연 어디까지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? 아는 만큼 보이고 부지런한 만큼 절약되는 자동차 셀프 정비법, 지금부터 공개합니다.
손쉽게 자기 차를 정비하는 셀프 정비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여기에 보면 이 배터리가 수명이 어느 정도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제조 연월일이 표기가 돼 있기 때문에 통상 3년 정도 배터리 수명은 보시면 되는데, 이 배터리 모양이 균열이 됐다든지 배터리 단자에 하얗게 부식이 돼서 일어난 것 같은 경우는 그거는 배터리를 꼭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엔진오일을 보시면 소비자분들이 미션 오일하고 엔진오일을 혼돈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이게 게이지에 보면 엔진오일은 노란색 손잡이에 엔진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엔진오일 게이지를 엔진을 정차해 놓고 10분 이상 후에 엔진오일 게이지를 빼서 점검을 해 보시면 되는데, F라고 표시되어 있는 데까지만 오일이 있으면 정상적으로 엔진 오일이 있는 겁니다. 미션 오일은 약간 주황색 계통의 게이지 손잡이가 있는데요. F라고 되어 있는 이 표시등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만 미션 오일이 있으면 정상적일 텐데, 미션 오일은 특히 색상이 선홍색이어야 됩니다. 근데 흔히들 미션 오일 정비를 교환을 안 하셔가지고 약간 검은색이 있으신 분은 미션 오일을 신속하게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보면 흔히 소비자분들이 워셔액하고 냉각수하고 잘못 보충을 하셔서 많이 혼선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워셔액 같은 경우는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방법은 워셔 캡에 분수 표시가 돼 있습니다. 거기다가 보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냉각수는 냉각수 보조통에 냉각수 맨 밑에 로우점이 있고 F선이 있는데 F선까지만 부동액을 채워 놓으시면 되고요. 냉각수는 시동이 다 완전히 꺼지고 나서 엔진이 식은 다음에 냉각수 보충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타이어 옆면에 이렇게 DOT라는 부분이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서 맨 끝에 숫자 4자리가 제조 연월일을 표기를 하는 건데요. 맨 끝에 두 자리는 만든 연도를 표기를 하는 거고, 그 앞에 두 자리는 제조 만든 주를 표시를 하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타이어 마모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자면, 여기 타이어 지면에 닿이는 면에 보면 이렇게 홈이 있는데 이 홈에 보면 가운데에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는 마모한계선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게 마모한계선까지 타이어가 일치하게 닳아버리면 타이어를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또 하나는 타이어 제조 연월도 6년이 지나면 타이어가 많이 남아 있다 하더라도 타이어는 교체를 꼭 하셔야지 됩니다. 자동차 연비를 높이는 방법은 급출발하고 급제동을 하지 않고 주행을 하시면서 2000rpm을 넘기시지 않고 주행을 하시는 방법은 최고 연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.
생활의 필수품이 된 자동차, 경제적이고 안전하게 운전하는 대한민국. 작지만 소중한 팁 조금만 알면 즐거운 드라이빙이 됩니다. 다음 편에는 셀프 점검과 부품 교체 시기를 알아보겠습니다.